자, 이번에는 구속조건 추가 삭제하기, 그러니까 구속조건을 제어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저번 강의에서 했지만 구속조건을 작성하는 방법을 했었죠? 구속조건, 자, 구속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구속조건 명령을 클릭해서 해당 개체를 선택하면 이렇게 원하는 구속조건이 주어지게 되고, 아니면은 개체를 먼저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구속조건 버튼을 눌러도 똑같이 구속조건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구속조건의 보이기와 숨기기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에 구속조건 표시라는 명령이 있죠. 단축키는 에프 팔 번입니다. 그래서 에프 팔 번을 누르면은 자, 해당 개체에 놓여진 구속조건이 있게 됩니다. 이 구속조건은 보면은 자, 구속조건 마크를 클릭하면은 마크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스케치 요소가 빨갛게 인식되죠. 그 말은 이게 지금 보시면은 자, 이 마크가 보시면 여기 있는 마크에서 찾아보면 요 수평 구속조건 마크하고 똑같이 생겼죠. 그 말은 이 마크는 수평 구속조건 마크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수평 구속 조건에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스케치 요소가 빨갛게 됐다는 것은 아, 요 스케치 구속 조건이 요 스케치 요소를 수평하게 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단일 개체에 붙어있는 스케치 구속 조건을 의미하고요. 두 번째, 직각 구속 조건은 이 두 개의 선을 서로 직각하게 만드는 구속 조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자, 두 개의 개체가 동시에 빨갛게 됩니다. 그럼 이, 이렇게 이해하면 되죠. 아, 이 직각 구속 조건은 지금 현재 빨갛게 표시되는 자, 요 두 개의 선을 직각하게 만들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구속 조건을 다시 숨기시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 여기에 전체 구속 조건 숨기기를 하시면은 구속 조건은 다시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속 조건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아까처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모든 구속 조건 표시를 한 다음에 자, 구속 조건 마크를 선택해서 자, 키보드의 delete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구속 조건이 사라지게 되고요. 아니면은 해당 구속 조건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자, 삭제 버튼이 있죠. 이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은 해당 구속 조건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구속 조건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